안녕하세요. 구글이 이번에 발표한 구글 픽셀 폴드를 만져봤습니다. 가격이 230만 원이 넘는 아주 충격적인 가격으로 발표가 되었는데요. 디자인 하나만큼은 상당히 또 매력적인 폴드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옆에, 밑에, 위에 빈틈이 없도록 아주 잘 만들었고요. 처음 만든 것 치고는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펼쳐보니까 가운데 주름이 상당히 눈에 거슬립니다. 지금 만졌을 때는 둘째치고 그냥 눈에 그냥 보여요. 그리고 검은 화면에서는 이 주름이 더욱더 티가 나는 거를 저는 많이 느꼈습니다. 자, 그러나 픽셀의 의미는 카메라 품질 아니겠습니까? 역시 구글 AP를 탑재한 만큼 성능도 굉장히 좋고요. 또 구글 픽셀의 사진 품질은 의심할 여지가 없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큰 화면에서 사진을 찍을 수 있고 또 사진을 볼 수 있다라는 거는 이 폴드가 가지는 아주 진정한 매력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이번에 구글에서 나온 폴더폰이 가격이 230만 원이 넘는다는 거죠. 근데 그 가격을 하냐 라고 한다면 글쎄요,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펼치고 쓸 때 가운데 주름이 많이 눈에 띄기 때문에 저는 대단히 실망을 했다는 점. 핸드폰을 접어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하지만 그리고 가격이 너무 비싸고요. 구글에서 만든 거답게 솔직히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. 갤럭시 폴드가 더 나을지도 모르겠네요.